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예, 지난 그 두 번의 동영상에서 우리나라 등산복 회사들은 나무라는, 예, 그런 그 동영상을 제가 올렸죠. 그 이번에는 조금 다른 주제를 가지고, 예, 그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건 뭐냐면 외국산 등산복이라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게 유명 메이커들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서 나오는 게 모두 다 좋은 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등산회사들도 기회가 있다. 전 세계 시장을 파고들, 예, 충분한 저력과 기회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동영상을 찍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아크테릭스라는 제품 아시죠? 예, 제가 요새 최근에 아크테릭스 이야기를 원체 많이 해서, 예, 아크테릭스가 자켓, 예, 그 다음에 베이스 레이어 정말 잘 만듭니다. 정말 세계 최고입니다. 기능적으로, 디자인적으로도, 예, 최고입니다. 그런데 그럼 아크테릭스가 바지는 잘 만드느냐? 예, 뭐 그거는 <laughs> 저는 그렇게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폭망한 제품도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그 패딩이죠. 어, 패딩을 만든 지가 이제 아크테릭스는 얼마 되지 않은데 한 삼, 사 년 되나요? 그 세리움 토륨이라는 게 나왔었죠. 예, 그게 지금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다 안 팔려서. 아크라고 해서 좋은 제품이 모든 영역에 있어서 좋은 제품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예를 또 예를 들자면 아크 제품에, 아크는 이제 그 플리스 제품이 별로 없습니다. 예전에는 종류가 좀 있었는데 좀 됐는데 지금은 코버트 가디건 정도만 나올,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코버트 가디건은 사실 우리 그 기후 환경이나 또는 백패킹 환경에 입기가 <laughs> 좀 애매합니다. 좀 굉장히 두껍습니다. 근데 이 플리스는 파타고니아가 훨씬 잘 만듭니다. 그리고 좀 제일 그 두꺼운, 예, 플리스는 마운틴 하드웨어가 제일 낫습니다. 그럼 파타는 그런 플리스를 잘 만드는데, 그럼 파타는 다른 건 어떠냐? 거기서 나오는 자켓 중에 제일 잘 팔리는 게 토렌셜이라는 자켓이 있습니다. 그거, 예, <laughs> 그렇게, 예, 가성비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예, 그렇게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옛날에 좋아하던 브랜드가 이제 하글롭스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 뭐 제가 어마어마하게 좋아했었어요. 어, 제가 그 조그마한 회사가, 지금은 좀 하글롭스도 큰 회사지만은 조그마한 회사로 출발했을 때 그 회사들의 제품, 인상적인 제품이 나오면 사실은 제가 그 회사에서 나오는 모든 제품을 다 샀습니다. 하글롭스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다 샀습니다. 처음에 미드플렉스 바지라는 거를 입어보고는, 오, 이 회사는 어떻게 바지를 이렇게 잘 만들지 싶어서 자켓부터 시작해서 뭐 모든 걸 다 샀습니다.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글롭스라는 회사가 그렇게 사서 입어보니 그 중에서 인상적인 제품은 그 미드플렉스 바지, 러기드 마운틴 바지, 그 다음에 그 리턴 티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이 리턴 티는 티셔츠인데 여름이 아니라 여름 제외한 나머지 삼 개월을 입을 수 있는데 베이스 레이어로 또 리, 그 티셔츠로요. 이만큼 좋은 티셔츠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도 없습니다. 그러면 다른 제품들은 어떠냐? 아, 다른 제품들은 다 고만고만합니다. 네. 마무트라는 그 회사의 제품도 이번에 그 마무트가 철수하게 됐죠. 한국 시장에서. 근데 마무트에서 나오는 것도 제가 소프라는 그 자체의 그 아직도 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가끔 입습니다. 그 소프트 쉘, 얇은 소프트 쉘이 있는데, 예, 그건 뭐 그런 대로 괜찮고요. 여기서 나오는 그, 그 얼티미트 후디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게 그 윈드스토퍼로 만든 제품인데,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빅 히트였죠. 예. 굉장히 잘 만든 자켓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다른 건 어떠냐? 여기서 나오는 알파인용 바지가 있는데 이름은 지금 잘 생각 안 나네요. 알파인 뭐라고 하는 바지가 또 좋고요. 그 다음에 국내에서 또 인기 있었던 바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알토라는 바지였습니다. 이 바지는 이제 기모가 들어간 바지라 우리 등산인들 중에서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 안에 기모가 들어서 따뜻하니까 찾던 옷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말고는 대부분 다 우리 체형에도 맞지도 않고, 예. 그 다음에 이 회사는 주로 이제 알파인 용도를 목적으로 그 옷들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사실 우리 그 일반 등산 환경에서는 예, 그렇게 적합한 옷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의 제품들도 모든 걸 다 잘 만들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최근에 그 철수한 이제 지난 십 년, 십 년 동안 더 될 수도 있겠네. 한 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철수한, 지난 십 년 동안 철수한 이제 외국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그 영국에서 제일 큰 회사 버그하우스죠. 이거 철수했고요. 독일에서 일, 이 등 하던 그 살레와 잭 울프스킨 한국에 들어왔다 철수했습니다. 미국에서 한 삼 등, 사 등 정도 가는 마모트도 철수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마무트라고 스위스 회사죠. 코끼리 마크 달려있는, 그 회사도 철수했습니다. 그럼 이 회사들이 왜 철수했을까요? 첫 번째는 이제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역시 그, 저 피팅이었습니다. 우리 체형과 잘 안 맞았어요. 대부분의 제품들이. 그 다음에 그 기후적 문제 때문에 국내 등산 환경, 그러니까 기후, 지형이 이제 두 개가 되겠죠. 우리가 이제 어, 들머리부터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야 되는 데가 많아서 여기에 옷들이 잘 맞지가 사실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못 버틴 겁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회사들은 어떤 회사들이냐? 두 가지 중에 하나가 확실한 회사들입니다. 그게 뭐냐면 디자인이 확실하든지 아니면 기능이 확실하든지, 이 회사들은 지금도 살아남아 있는 겁니다. 이제 그 회사가 예를 들면 그게 이제 아크테릭스가 대표적이죠. 예, 디자인도 예쁘고 기능도 뛰어나니까 살아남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크라트뮤젠이나 피엘라비는 기능적으로는 우리 등산 환경에 맞지 않지만 워낙 예쁘니까 옷들이 살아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은 그렇게 예쁜 것 같지는 않지만, 예, 아직도 살아남은 게 룬닥스입니다. 이건 바지는, 이 회사 바지는 정말 잘 만듭니다. 자, 그럼 시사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여기에 결론을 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첫 번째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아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들도 잘 만드는 건 한두, 한두 개라는 이야기예요. 많아봐야 서너 개 정도 품목을 잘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 기후와 등산 환경에 맞게 어떤 제품 한두 종류라도 세계 최고 제품을 만들어내면 그 제품을 가지고 세계에 팔 수 있습니다. 앞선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디자인이 우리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예, 칼라를 봐도 그렇고, 예, 그 패턴 디자인을 봐도 그렇고, 그렇지만은 이 부분은 사람을 사옴으로써 얼마든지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등산 회사들에게 조금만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주라. 외국에서 외국 제품들이 위협이 지금 가중되고 있거든요. 앞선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 체형들이, 우리 젊은이들의 체형이 외국 체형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 다들 키가 커졌습니다. 예. 그리고 해외 직구가 이제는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좋다 그러면 그냥 해외에서 그냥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저는 경험이 사실은 있습니다. 어, 어떤 경험이 있냐면, 음, 실제로 그 만드는데, 등산용품을 만드는데 참여해 본 또는 조언을, 자문을 해본, 예, 그런 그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다들 중도에 포기하더라고요. 당장 돈이 안 된다는 이유로. 예, 그 몇 푼을 그 정말 아낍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첫 번째로 큰 것도 아마 우리나라 회사일 겁니다. 두 번째로 큰 그 장갑 만드는 오이엠으로 만들어서 납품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아, 제가 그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자기들 오이엠으로 해서 전 세계 두 번째로 큰데 매출 규모, 매출 규모가 상당하더라고요. 거기서 블랙 다이아몬드, 오클리, 어, 버튼, 그 다음에 윌슨, 미즈노 이런 장갑들 거기서 다 만들더라고요. 아, 그런데 자기들이 그렇게 장갑을 만들어서 지금 납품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외국의 오이엠, 그러니까 이제 이 회사는 이제 그 공장은 베트남에 있었어요. 근데 베트남에 있는지 그보다 더 싼 제품들이 나오니까 더 싼 이제 단가로 맞출 수 있는 인건비가 더 싼 곳에서 만드는 곳이 있어서 이제 점점 마진이 줄어든다. 그래서 이게 좀 해먹기 힘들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자체 브랜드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저는 아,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도울 수 있으면 돕겠다. 물론 무료입니다. 제가 돈 받은 거 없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를 찾아가고 해서 회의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안했던 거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여름에 쓸 수 있는 반장갑, 이게 전 세계적으로 없다. 이 시장에 잘만 만들면 국내 시장을 장악할 수 있다, 완전히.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좋은 제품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외국에 그 트레킹을 가보면 그 반장갑 끼고 다니는 사람은 제가 없습니다, 여름에. 근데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산이 험합니다, 생각보다. 예, 그래서 밧줄도 걸려있고 이래서 장갑을 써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근데 그 기후에, 우리나라 여름 기후에 맞는 이제 장갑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만들자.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디자인을 해왔더라고요. 장갑 모양을 이렇게 만들겠다고. 그래서 뭐 좋으시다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소재를 지정을 했어요. 여기는 어떤 걸 쓰고, 어떤 원단을 쓰고, 바닥, 바닥 가죽은 어떻게 만들고, 가죽 구성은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샘플을 만들어 오겠다고 하는데 뭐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왜 시간이 많이 걸리냐 그랬더니, 아, 지금 오이엠 물량들이 밀려서 일단 그거부터 처리하고 하겠다고. 뭐 알아서 하시라고. 한 두 달인가 석 달인가 지나고 난 샘플이 왔어요. 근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제가 원했던 그 손등의 원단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왜 원단이 이러냐, 왜 내가 지정한 걸 안 했냐 그랬더니, 아니 공장에 있는 사람들이 아 이것도 뭐 그 비슷하니까 그냥 써라고 했다고. 아, 그러시냐고. 좀 실망했죠. 바닥에 가죽을 보니까 <laughs> 이거는 더 웃기는 거예요. 그 가죽은 또 왜 이거를 썼냐 그랬더니, 아, 그거 짜투리 남아서 거기다가 붙였다. 그게 대한민국 회사의 실정입니다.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바지 관련해서도 있습니다. 예, 바지 관련해서 어떤 회사가 저한테 뭐 물어봤어요. 예, 어떤 바지를 만들면 좋겠냐. 그래서 이런, 이런 바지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제일 좋은 바지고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그랬더니 그걸 카피를 해왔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카피한 거를 이제 주시더라고요. 한번 입어보라고. 근데 그 원래 바지보다 못하더라고요. 이거 뭐지? 왜 이렇게 못하지? 이렇게 또 불편해요. 그래서 불편하다고. 그리고 바지의 소재도 그 원래 바지 같지가 않다고. 그랬더니 일단은 그 불편한 건 자기도 느낀답니다. 그 원래 제가 소개했던 그 바지를 뭐 여섯 장, 일곱 장 샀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주변의 사람들 다 나눠주고 입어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기들이 그거를 카피해서 만든 바지, 그거를 다시 또 입혀봤대요. 그랬더니 전부 다 이건 안 된다고. 그만큼 바지가 편하지 않다고. 그러면, 그러면서 그 회사가 중단을 해버렸어요, 거기서. 근데 그러면 패턴을 계속 고쳐가야 됩니다. 맞게, 편하게. 시간이 걸릴 뿐이죠. 그리고 다시 입혀보고. 근데 거기서, 아, 이건 힘들구나 해서 그만둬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국내 등산복 업체들에게 제품 개발에 조금 더 긴 시간을 줘라. 최소한 이 년, 삼 년 정도요. 그래야지 샘플을 만들고 테스트를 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테스트를 기초로 해서 다시 또 개선점을 찾아내고 이렇게 이제 진행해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 년 전에 테스트가 끝나고 거기서 보완할 거는 보완하고 그 다음에 출시를 하면 이런 실패가 없는 거죠. 그러면 좋은 제품이 나옵니다. 원단 개발뿐만 아니고 조금 더 시간을 주고 거기다가 플러스해서 그런 제품 개발과 원단 개발에 자금을 조금 투입해 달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예를 들자면 그 장갑 회사 있지 않습니까? 장갑 회사가 맘만 먹었으면 사실은 그, 그 원단 구하는 거는 돈이 십 원도 안 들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거래하던 그 가죽회사가 분명히 있었을 거거든요. 그럼 가죽회사에 전화해서 이런, 이런 샘플이 필요하니까 샘플 좀 보내줘. 그러면 그냥 보내줍니다. 이 정도는. 뭐 몇 야드 정도는 그냥 보내줍니다. 그 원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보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사람하고 그거 바느질하고 정도 있지 않습니까? 샘플 치료는 다 그 미싱하고 다 있으니까. 그걸 안 한다는 게 저는 너무 안타깝다는 겁니다. 우리 회사들이 규모로 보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회사들입니다. 십 위 안에 들어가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회사들이 조금만 이 제품 개발에 신경을 써서 정말 이제 세계에, 세계적으로 큰 이제 그 아웃도어 쇼들이 있거든요. 아웃도어 전시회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당당히 제품을 어, 테스트 받기 위해서 내놓고 또 거기서 이제 그 바이어들을 만나서 그 물건을 팔 수 있게, 그리고 그 유명한 이제 그 필드 테스터들이 있습니다. 예, 그 사람들한테 옷을 줘서 예, 자연스럽게 홍보가 될 수 있도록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날이 예, 빠른 시간 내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